약간 기쁘니까 춤 한번 춰주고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They are heartless. Godless barbarians.
Won't somebody tell me? Answer if you can.
They murder and kill blindly.
What is the soul of a man?
They scar the lands of England. Lands they will never defend, never love. The time has come to speak to them in a language they will understand.
Won't somebody tell me? Answer if you can. Won't somebody tell me? What is the soul of a man?
Odin is with us!
What is the soul of a man?
자, 반갑습니다. 버들입니다. 지금 시각은 11월 9일 오후 9시 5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쌔신크리드 발할라가 이제 유비소프트 컴퓨터 앱을 통해서는 7일 오전 1시에 미리 받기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플레이는 9일 밤 10시에 가능합니다. 한 7분 정도 남았죠. 정말 긴장됩니다, 지금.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방 청소도 이제 깔끔하게 했고, 뭐 명절도 아닌데 목욕도 했습니다. 뭐 스토리는 간단합니다. 어쌔신크리드 발할라의 주무대는 9세기에 바이킹과 영국의 충돌을 배경으로 하고 있거든요. 주인공은 에이보르라는 노르웨이 출신의 바이킹이고요. 이 에이보르가 영국을 먹으면 됩니다. 간단하죠. 에이보르는 바이킹 부족을 이끌고 있는데 바이킹 부족도 여러 부족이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에이보르 부족은 좀 평화적으로 사이좋게 같이 이렇게 공존해서 살자는 입장이고, 그래서 다른 대립되는 바이킹이랑도 싸워야 되고 영국군들이랑도 싸워야 됩니다. 그 중에서는 에이보르와 뜻을 같이 하는 영국 동맹도 있거든요. 하여튼 뭐 그런 스토리입니다. 열심입니다. 자, 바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지금 요 화면이 한 10분째 떠 있거든요. 역시 옛말에 그 귀 큰 놈은 믿지 말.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뭐 실존했던 역사적 사건은 한 1% 정도 되죠. 뭐 사람 이름이라든지. 벌써 재밌습니다. 자, 아무키. 요번 시리즈부터는 좀 더 잔인해졌답니다. 사지 절단되고 이런 게 있다네요. 혈은 뭐 이런 거 다 키겠습니다. 신체 절단. 뭐 유튜브로부터 경고 먹을 것도 없습니다. 저는 어차피 수익 창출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새 게임 시작. 이게 뭐지? 모험가, 탐사, 개척자. 개척자가 제일 어렵고 그 다음이 탐사고 모험가가 제일 쉽나 보네요. 자, 모험가로 한번 가볼게요. 전투 난이도는 바이킹으로 하겠습니다. 은신 난이도는 뭐 이 average 값으로 하겠습니다.
오오오오. 뭐야. 우와, 그래픽 미쳤다. 저 오디세이 보고 제가 감탄했었는데 확실히 그 후속작이네요. 우주인가? 헉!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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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무서운 거 아이가 이거. 뭔데? 딱 나무들이 북유럽 나무죠. 약간 이케아 냄새나고. 뭐야. 주인공인가? 이렇게 안 쪼매냈는데 주인공. 저 프레임이 좀 깨져가지고 다시 설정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계속 플레이 해볼게요. 그래서 뭐 얻을 게 있나? 뭐 점프나 다른 건 아무것도 안 되고 WASD를 통해서 앞뒤 양옆밖에 못 가는 것 같습니다. 뭐 클릭도 안 되고요 지금. 아무것도 안 되니까 일단 한번 나가볼게요. 이 흥겹게 춤추시네. 아, 나도 뭐 끼고 싶은데 안 되네. 아! 자, 아무 키도 안 됩니다. 뭐 클릭도 안 되고 뭐 누구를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화면이 안 돌아감. 뭐야? 아, 뭐 속닥거리냐? 나도 좀 알자. 이 저만 안 들리는 거 아니죠? 신난다. 춤출 수 있네. 자, 춤 한번 춰볼까요? 뭐야? <laughs> 신난다, 신난다. <laughs> 뭐 댄스 배틀 중인 건가? 얘네에서 바로 토마스 한번 해주고 windmill 이런 거 해주면은 바로 이기죠.
A few moments later.
근데 언제까지 추는 거지? 이게 게임이 오늘 출시돼서 그런지 약간 이렇게 막히는 지형이 많습니다. 사람 인식을 잘 못하네요. 테라에 차미스를 해가지고 테슬라 한 잔이요. 아, 돈이 없어서 그런가? 자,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안녕하세요. 고마워요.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지금. 아, 근데 그 아까 어떤 아저씨가 뭐라고 뭐야? 이벤트 발생했습니다. 얘가 벙어리인가요 혹시? 그 입모양 보고 맞추고 그런 건가? 소 코에 끼우는 거를 왜 제일 소중하게 보관하고 있지? 예, 뭔가 버그인 것 같습니다. 이 말소리가 안 들리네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자막을 치니까 자막이 안 나온 사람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자막 음성 안 나온 놈들 해결법 알려준다. 자, 여기 유플에서 게임 속성. 뭐 초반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게임을 다시 시작해 주겠습니다. 새 게임. 자, 오케이. 야, 그래픽.
Silence, you children of gods, and heed my tale of time's beginning.
뭐야, 소리 나오는 거였잖아. 태초의 이야기.
All was dark.
나 그냥 혼자 화면
There was no sand. There was no sea, no earth, nor sky, no grass, nor wind.
태초에 암흑만 있었답니다. 아무것도 없었고 그냥 화면이 천천히 줌이 되는 건 줄 알았습니다.
Till fire met ice in the gasping void.
뭐 태초의 시간이 지나고 뭔가 탄생을 했나 보네요.
And from this scream came the giant Ymir, first of all beings.
이미르의 비명에서
Proud Ymir, cruelly killed, yet from whose bones and blood and brains the world was made.
어느 신화나 더 비슷한 저런 게 있죠. 막 뼈가 어떻게 됐고 살은 뭘로 됐고
The world you walk and war upon.
그래서 디아블로가 탄생했고 뭐
There you are.
얘도 <laughs> 말할 수 있었잖아. 야, 왜 벙어리인 척했냐 아까. 자, 한번 나가볼게요. 자, 문 열고 뭐 안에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Eivor, here's a tune for you.
뭐야, 다 말할 수 있었잖아 사람들. 삼촌 그 에어 기타 치시네. 자,
Ah, there you are, my little drengr.
드랭그르
Go.
아버지인가?
So, you see our king? Yes, good. Come, Eivor.
에이보르가 주인공이거든요. 얘가 주인공 어릴 땐가 보네요.
Did you find the ring? Yes.
팔찌였구나. 난 또 코뚜레인 줄 알았네.
Our little plan. When you see us talking, be quiet as a wood mouse. And then surprise him with our gift. You hold it out, like this. You look him in the eyes and you say, Styrbjörn King, may our clans be forever bonded in friendship and in love. You think you can do that for me?
Mm-hmm.
Good. Tonight, you be the cord that unite our people.
부담 오지게 주네.
I'm so proud of you, Eivor.
근데 저런 삼촌 있으면은 올라프?
Get up, Olaf. Friend. My sword is grown greedy.
어?
All of these hearty folk in our home.
아, 사람 이름인가? 다들 말할 수 있었잖아. 약간 기쁜인가 춤 한번 춰주고요. 하이, 반갑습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자, 됐습니다. 이제 움직입니다.
Save your poems for your king.
자,
He is, but I don't have to sing his praises for my meal.
뭐 사람 있었잖아. 이게 어느 시점이 되면 화면이 안 움직입니다.
Celebrate this great
지금 또 안 움직이거든요.
I have a gift for the king. Then I will dance.
이렇게 이벤트가 발생하면 화면이 안 움직이나 봅니다. 앞으로 가지긴 하는데 <laughs>
Oh, no drink in your fist? Come on, I'll find you something.
I can't. I have a tribute for your father.
좋은 곳이잖아.
Oh, what a piece! That sturdy longships.
아, 아버지가 왕인가 봅니다.
Give it here. I'll pass it on.
My father asked me, Sigurd.
Suit yourself. But you're not getting any mead.
떡소리 나네. 다들 귀여워하네요. 신나 보이잖아. 자, 다시 한번 놀아주고요. 자, 다 놀았다. 가자 이제. 이렇게 이벤트가 발생할 것 같으면 지금 마우스 양옆으로 흔들고 있거든요. 안 움직입니다. 앞으로는 가지거든요. 앞으로만 가지고. 아, 이거 좀 개선됐으면 좋겠는데. 야, 아까 봤던 아이씨 아닌가? 삼촌? 킥킥거린다.
So, you have the ring? Good. This was worn by your grandfather in a battle on the Northern Way.
Mother,
어?
Yes,
can we show Sigurd the cairn stones we stacked yesterday?
왕비인가 봅니다.
that's a good idea. We'll do that in the morning, at first light.
어? <laughs> 아, 약간 이런 데서 술 진탕 취해보고 싶네요.
Now go. You have a gift to deliver.
자, 요까지 플레이 했었고, 저기 중앙에 앉은 분이 왕이겠죠? 이게 이런 식으로 마우스가 또 안 움직이네요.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 어? 뭔데, 뭔데, 뭔데?
Eivor, wait.
이 이름 뭐 저래 지었어? 루야필케가 뭐야?
그냥 남한산성 이런 식으로 지으면 안 되나?
King,
<laughs>
may our clans be forever bonded in friendship and love.
아, 뭐 바이킹 연합인가 봅니다.
Thank you, Eivor.
스티르 비요른,
Now and forever, I am pledged to you.
뭐 임덕성 이런 식으로 치면 안 되나? 뭐 또 저렇게 스테른 비요른 이런 식으로 치고 있어.
Hearken well in hall of kings. On ocean steed my words gain wings. Odin's mead I forth will bring.
나도 해야 될 것 같잖아 왠지.
Noble deeds and honor sing.
하, 후, 하, 후, 하.
The brave men slain Valkyria waits.
발키리.
Reward for strain to Valhalla takes, and horns resound the mighty horn.
뭐 3단 고음 하잖아. <laughs>
Who fight for those who
어?
ready yourself, men!
아, 저기 축제 중에
Not you, Eivor. Not just yet.
아, 불안한데 저런 식으로 약간 클리셰 깔면 약간 복선을 이렇게 깔고 나가네요. 왠지 죽거나 크게 다칠 것 같죠, 저 사람. 뭐야, 움직일 수 있나? 여기 어리거나 노약자들이 여기 남았네요, 이제. 접신했나? 제가 뭘 하면 되죠?
It is foretold. The curtains are raised. Nothing is true until it is severed from the branches of
뭐야? 에이, 또 고정됐습니다. 여기 좀 고쳤으면 좋겠네요, 확실히.
Down!
오! 야, 그 나가지 말라 한데 나가가지고 그 헉? 안 돼! 엄마! 어! 쩐다.
Eivor!
약간 제 이상형입니다. 저래 강한 여자. 어우. 저 정도로는 안 강해도 됩니다. 어우.
Go! Now!
헉? 누구.
Right. Go!
내 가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엄마! 야, 뭐하냐, 가라니까.
제가 조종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지금. 어? 엉겹결에 엄마 더, <gasps> 안돼, 안돼, 안돼. 야, 니 칼에 찔렸지 않나? 오, 아까 그 꿀벌, 벌꿀주 얘기하던 그 형이네요.
Kjotve! Let's end this bloodshed.
안돼, 안돼, 안돼.
Speed to Valhalla. Sigurd, take the horse! All right, wait here.
와, 근데 저런 데서 왜 살았죠? 뭐, 술 먹다가 갑자기 활 날라오고, 도끼로 머리 썰리고 막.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Now it's my turn to offer you a deal, slave lord. Accept your fate and die a coward here before your people. And I will spare the rest.
Fight, my love! Do not listen!
뭐야, 얘가 침략군 아닌가?
If I give my life, will you spare my clan?
You have my word.
No. No, Aaron.
이 남편인가?
No, Aaron!
헉?
Pick up your axe!
어우, 씨. 헉? 역시 저런 약속 이런 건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야, 그걸 다 죽이냐. 어! 헉? 말, 어이구! 안 돼, 먹거리가, 유일한 먹거리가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는 납작 엎드려 가지고 움직여야 됩니다. 잘하고 있네. 어이구! 야, 그 바로 마취총 쏴가지고 taming 해야지. 야, 팔 잘리겠다. 아우! 뭐야! 이렇게 끝나나? <laughs> 너무 짧은데, 이러면. 뭐야, 뭐야. 무섭게 왜 이래? 얘 왜 이러죠?
What the hell is that? I'm
Seeing two different data streams overlapped in the same DNA. Not sure why. Fix this or pull me out. I can parse the streams with a filter.
현세로 돌아왔네요.
Hold on. Okay, we're good. Are we? I don't know what happened, but I can work around it. You'll have to pick a stream to keep things stable.
별일 없었어. 그냥 뭐 늑대가 팔이랑 모가지 물었어.
There's a third option, too. I can let the Animus modulate your identity based on signal strength.
애니머스 나오네요.
It's up to you.
그 조상의 DNA를 잃는 거죠, 애니머스. 여성의 이보르. 자, 오디세이에서 남자 캐릭터를 골랐다가 한 도합 2시간 정도 팬티를 계속 봤죠. 물속에서 헤엄칠 때. 그래서 여성의 이보르를 선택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바이킹 남성에 대한 로망이 있어서 이렇게 남성으로 해주겠습니다. 뿅. 뭐야? 이 성선택을 못하게 하는 건가? <laughs> 아니, 선택이 안 됩니다, 이거. 왼쪽 클릭했는데요. 아니, 검색을 해보니까 뭘 끄라고 하네요. <laughs> 선택이 돼야 끄지. 설정 일반에 들어가서 길게 누르기 어쩌구를 끄랍니다. 근데 설정이 안 들어가집니다, 지금. 아! 제발! 제발 진행하게 해줘. 여러분, 여기서 지금 더 이상 진행이 안 됩니다. 꺼지지도 않고 클릭도 안 되고 꾹 눌러가지고 한 10초 정도 있어도 안 됩니다. 일단 좀 제가 해결법을 찾아서 또 녹화에 올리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해주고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